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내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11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차량으로 서울 진출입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경인고속도로 부천 IC 정말 차량으로 편하게 진출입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파트 바로 앞쪽으로 또 버스 정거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버스 타고 편하게 바로 내리시면 집이고요. 버스 타시고 편하게 전철역 7호선을 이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는 잔여 세대 마감 임박했습니다. 몇 세대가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생각보다 조금 빨리 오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입주금이 적으신 분들도 건축주분들이 조금 특가 세대가 준비가 돼 있어서 저렴하게 잔여 세대를 판매하고 있으니 입주금 적으신 분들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주차장이 이렇게 1층 그리고 요 옆쪽도 주차 공간을 같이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거든요. 주차는 겹주차 없이 편안하게 일렬 주차로 다 준비가 들어가니까 주차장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집 앞에 공원도 있습니다. 어린이 자녀분들도 편하게 노실 수 있게끔 산책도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공원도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자녀 세대에 이제는 몇 세대 남아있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빨리 오셔야 될 것 같네요. 타입이 두 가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하루는 1호 타입, 하루는 2호 타입 각각 영상 리뷰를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잔여 세대 마감 임박했습니다. 한 층에는 1호, 2호, 3호, 그리고 당연히 엘리베이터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3호 타입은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1호, 2호 타입 이제 잔여 세대에 돌입했습니다. 저는 2호 타입 602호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앞쪽 단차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안쪽 공간까지 신발장은 무려 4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발장 4칸, 2칸, 안쪽에 2칸입니다. 그래서 총 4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우산꽂이가 따로 준비는 되어 있진 않네요. 예, 우산꽂이를 조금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운데는 매립선반으로 해서 전신 거울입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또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벤치 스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방석 같은 거 하나 갖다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부티움 시공도 당연히 돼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앞쪽에 단차 시공이 돼 있어서 안쪽부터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벽면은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바보드로 안쪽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돼 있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먼저 주방이 먼저 보이고요. 안쪽 거실입니다. 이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입니다. 거실은 거실대로, 주방은 주방대로 완벽하게 분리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거실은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거실 정남향입니다. 햇살이 들어오는 거 보십시오. 와, 정말 햇살이 끝내주게 들어옵니다. 앞쪽은 남향으로, 그리고 앞쪽은 또 도로가예요. 도로가 남향이기 때문에 막힐 일이 없습니다. 예, 도로가 남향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또 6층이다 보니까 막히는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도 또 윈도우 창이 환기시키기에 정말 좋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월 같은 경우는 타일로, 대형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도 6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템바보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옆쪽 공간, 이 주방과 경계를 세워놨습니다. 벽으로. 그래서 요 옆쪽 공간도 거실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거실 같은 경우는 4m 넘는 거실 폭입니다. 4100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요 앞쪽 공간도 뭐 책상 같은 거 하나 더 준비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거실은 거실대로, 주방은 주방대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네요. 그래서 거실 넓게, 근데 주방은 완벽하게 분리형으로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벽체로 <laughs> 안 보이게끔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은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입니다. 아일랜드 식탁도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한 칸 낮춰놓고 무릎도 들어갈 수 있게끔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 들어갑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놓으실 수 있게끔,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여유롭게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으니 냉장고 자리도 넉넉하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입니다. 예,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거실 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당연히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 부부 욕실 들어가는 공간 앞쪽에 살짝 드레스룸 공간 아니면 파우더룸 공간을 만들어 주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은 이렇게 통으로 넓게 뺐습니다. 예, 안방은 그냥 통입니다.
그리고 안쪽 공간에 이렇게 턱을 만들면서 부부욕실 들어가기 전에 뭐 화장대를 쓰셔도 좋고요. 용도에 맞게끔 시스템 선반 같은 거 만드셔서 드레스룸 공간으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화장대를 조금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예, 화장대 공간 안쪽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은 좀 여유롭게 통으로, 그리고 안방창도 남향창 햇살 잘 들어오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요. 안방 같은 경우는 3400, 그리고 3400에 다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3400에 3600입니다. 안방도 작진 않습니다. 3400에 3600이기 때문에 한쪽 벽면으로 12자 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12자 장을 해주시고 침대 놓으시고 안쪽에 화장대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 안쪽으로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부부욕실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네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폭은 어느 정도 있어서 코너 선반도 두 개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도 가능은 합니다. 예, 폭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독립적인 샤워 공간은 없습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안방 통으로 여유롭게 남향 햇살 잘 들어오는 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이 다 남향입니다. 햇살 들어오는 거 보십시오. 그리고 중간방 작은 방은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먼저 두 번째 방부터 한번 보시면은 두 번째 방 사이즈 좋습니다. 자녀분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눈대중으로 봐도 다 큰 자녀분들도 어느 정도 생활하실 수 있는 두 번째 방 사이즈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정확하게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따로 뭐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통으로 넓게 뺐어요. 예, 통으로. 자, 두 번째 방은 3000에 2800입니다. 3000에 2800 사이즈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그냥 생활하실 수 있게끔 침대, 책상, 붙박이 다 여유롭게 들어가는 사이즈 3000에 2800입니다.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이 이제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이제 베란다 들어가는 방이기 때문에 세탁실 편하게 써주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방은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이지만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보시면은 그렇게 작진 않거든요. 그리고 베란다가 중간방하고 같이 연결이 되는 통베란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와서 보시면은 네, 여기 안쪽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대피소 공간. 자, 대피소 공간은 이렇게 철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잔짐들 잠깐 쌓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쪽 완강기, 대피소 공간 완강기 시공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뒤쪽 통베란다 형태로 넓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베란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엔 보일러실, 수도배관, 세탁기 건조기는 안쪽으로 준비해 주세요. 그래서 베란다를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네요. 자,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예, 그렇게 작진 않거든요. 여기도 마지막 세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요.
방 사이즈는 2800에 2500입니다. 3종 가구가 들어가는 사이즈긴 한데 그래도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 살짝 신경 써주시면은 방으로도 사용 가능한 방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네요. 베란다가 굉장히 넓습니다. 뒤쪽 통베란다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역시 아파트답게 입구 들어오자마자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일반 샤워기네요. 코너 선반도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방 3개, 화장실 2개, 평생 막힘없는 도로가 남향입니다. 도로가 남향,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오셔서 이제 잔여 세대 마감 임박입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분양이 되고 있으니 타입 두 가지 남아 있습니다. 같이 오셔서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